야, 아우, 좋네. 뿌리가 뭐 아니야. 보이시나요? 냉이 좋죠? 야, 아주 좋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제천 착한 농부입니다. 오늘은 삼월 일일, 예, 봄이 왔는데 아직도 날씨가 쌀쌀합니다. 예, 오늘 아침에 영하 칠 도, 예, 지금도 날이 흐리고 해서 영상 한 육, 칠 도 그 정도밖에 안 돼요. 그래서 좀 흐릿해서 모자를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지금 뭐 하냐 하면은요, 봄나물 중에 최고 으뜸 냉이, 예, 아주 된장국 끓여 먹고 뭐 삶아서 무쳐 먹으면 아주 맛있죠. 조금만 더 있으면 이제 냉이에 심이 생기고 못 먹습니다. 예, 꽃이 피고. 그래서 오늘 저 로타리를 조금 치, 경기 가지고 로타리를 치다가 마지막으로 냉이를 한번 캐고 로타리 치려고, 예, 지금 냉이를 캐고 있습니다. 아, 봄은 왔는데 아직 봄이 아닙니다. <laughs> 추워요. 이 냉이 캘 때는 뭐 호미를 캐도 되는데 저는 이, 이 삼지창 가지고 다니면서 캐고, 여기다가 이렇게 망을 만들어서 허리에다 메고 이렇게 집어넣으면 됩니다. 냉이 캐러 가세. 아, 좋다. 냉이. 이게 노타리 치다 보니까 너무 아까워갖고 그냥 갈아엎질 못하겠어요. 그래서 아예 한 번 더 캐서 먹고, 그러고서 노타리 쳐야 되겠다. 왜 이 삼지창으로 캐는지 아시겠죠? 냉이가 굉장히 길어요. 예. 이거 보세요. 냉이 보이시나요? 이게 한 뼘이 넘어요. 한 뼘. 그러니까 이렇게 기니까 제가 삼지창으로 캐는 거예요. <laughs> 음. 호미를 캐도 되는데 호미를 캐면 몇 번씩 캐야 된다. 이거는 솔직히 냉이라고 하기가 좀 그래요. 뭐냐? 도라지죠, 도라지. 예, 슈퍼냉이. 이야, 진짜 크네. 예? 보이시나요? 이게 이렇게 오른손으로 한 뼘씩 됩니다. 슈퍼냉이. <laughs> 아, 진짜 크다.
그래가지고 물에다가 몇 번 팍팍 흔들면 아주 깨끗해집니다. 예. 이거는 냉이는 진짜 캐는 거는 아무것도 아닌데 손질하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참 많이 안 캡니다. 조금만 캐가지고
네.
이게 다듬어 가지고
개그맨이라고 들었는데.
먹어야죠. 워낙 크니까는
어, 네 살 때 아빠가 차 안에서 한국어 민들 백 명 미인들 노래를 꽂고 들려주셨는데 그거를 계속 들으면서 노래 따라 부르게 되었고.
도라지 같아요, 도라지.